안녕하세요. 아침 한 끼가 오늘 하루 혈당 곡선을 결정한다면 믿으시겠어요? 병원에서 먼저 말하지 않는 당뇨 회복의 비밀. 오늘 단 삼십 분 안에 약 없이도 혈당을 정상 범위로 되돌리는 아침 식단 로직을 공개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바로 실행 가능한 레시피와 분량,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함정까지 모두 가져가실 수 있어요. 이 영상은 의료정보 제공을 위한 콘텐츠이며 개인 복용이나 중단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 주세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토스트 한 장 먹었는데 점심 전에 벌써 배가 고프고 힘이 없어집니다. 식후에 졸음이 쏟아지고 오후 세 시쯤 되면 단 것이 당기죠. 이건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저는 십오 년간 당뇨 환자를 치료해온 의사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깨달은 것이 있어요. 당뇨는 약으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첫 끼니부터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실천하신 환자 중에는 십 년, 십오 년 약을 드시던 분들도 혈당 수치가 개선돼서 약을 줄이거나 중단한 사례가 있습니다. 혈당 관리의 핵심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바로 아침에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밤새 공복 상태를 유지하다가 아침에 처음으로 음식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하루 종일 혈당 패턴이 결정되죠. 밤새 공복이던 몸은 아침에 간에서 포도당 동원이 늘어난 상태로 시작합니다. 이 상황에서 빨리 흡수되는 탄수화물을 먹으면 불판에 기름을 붓듯 혈당이 치솟아 오르죠. 하지만 단백질과 섬유소 중심으로 식사하면 혈당 상승이 완만하고 점심, 저녁까지 안정 효과가 이어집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의 구성이 점심 식사 후 혈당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를 second meal effect라고 부르는데 첫 번째 식사가 두 번째 식사의 혈당 반응을 조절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아침 식사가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을까요? 바로 세 가지 보물 음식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과학적으로 혈당 조절 효과가 입증된 것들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당뇨 전 단계에서는 검사만 반복하다가 수치가 넘으면 약 처방, 이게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예방 가이드는 모호하고 식단 조언은 적게 먹으세요로 끝나죠. 결과는 어떨까요? 혈당은 롤러코스터를 타고 만성 피로에 시달리며 식후 졸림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합병증에 대한 불안이 계속 따라다니죠. 특히 아침 식사에서 가장 흔한 실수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흰빵이나 시리얼 같은 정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입니다. 둘째, 단백질 부족으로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아요. 셋째, 과일 주스나 설탕이 들어간 음료를 함께 마시는 것입니다. 이런 식사 패턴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몸은 다시 당분을 원하게 되고 악순환이 반복되죠. 하지만 희소식이 있습니다. 혈당의 첫 단추는 아침이에요. 이 단추만 제대로 끼워도 점심, 저녁 혈당까지 도미노처럼 안정됩니다. 그렇다면 왜 아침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이해하면 답이 나옵니다. 새벽부터 아침까지는 코르티솔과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혈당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시간대입니다. 이때 잘못된 음식을 먹으면 이미 높아진 혈당이 더욱 치솟게 됩니다. 반대로 올바른 음식을 먹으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하루 종일 안정적인 패턴을 만들 수 있어요. 또한 아침 식사는 점심까지의 공복 시간이 가장 깁니다. 보통 네다섯 시간 정도죠. 이 시간 동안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려면 천천히 소화되고 오래 포만감을 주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을 거르거나 간단히 때우려고 하는데 이것이야말로 혈당 관리에 치명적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점심때 과식하게 되고 급격한 혈당 상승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보물 음식과 황금 원칙들이 중요합니다. 이것들은 단순히 혈당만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대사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요. 첫 번째 보물 음식은 계피입니다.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대표적인 향신료예요. 인슐린이 세포문을 더 잘 열도록 도와서 포도당이 혈액에 오래 머물지 않게 합니다. 계피의 핵심 성분은 신나말데하이드와 크롬입니다. 이 성분들이 포도당 대사를 개선하고 인슐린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실제 연구에서 계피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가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결과가 있어요. 하지만 아무 계피나 드시면 안 됩니다. 계피에는 실론 계피와 카시아 계피가 있는데 실론 계피가 안전성이 더 높습니다.
카시아 계피는 쿠마린 성분이 많아서 과량 섭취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권장량은 하루 이 그램 이내입니다. 작은 티스푼 하나 정도예요. 이 정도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활용법은 다양합니다. 두유나 오트밀, 플레인 요거트 위에 뿌려 드시거나 사과와 함께 먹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물 음식은 사과 식초입니다. 사과 식초의 핵심 성분인 아세트산이 탄수화물 소화 속도를 늦춰서 식후 혈당 급등을 완화합니다. 또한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키는 효과도 있어요. 사과 식초를 고를 때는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사과 백 퍼센트 발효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둘째, 내용물이 탁하고 뿌연 것이 좋습니다. 이것을 마더라고 하는데 유익한 미생물과 효소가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섭취법도 중요합니다. 절대 원액으로 드시지 마세요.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일, 이 큰술 정도 희석해서 드시면 됩니다. 너무 진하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타이밍도 중요한데 식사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식사할 때 탄수화물 흡수 속도가 늦어져서 혈당 상승이 완만해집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올리브오일과 사과 식초, 레몬즙, 허브를 섞어서 만들면 맛도 좋고 혈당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 위장이 예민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세 번째 보물 음식은 귀리입니다. 귀리의 베타글루칸 섬유가 장에서 젤 형태를 만들어 당 흡수 속도를 완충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것이 혈당 조절의 핵심 메커니즘이에요. 귀리를 선택할 때도 종류가 중요합니다. 롤드 오트나 스틸컷 오트를 권장합니다. 퀵 오트나 인스턴트 오트밀은 가공 과정에서 섬유질이 파괴되어 혈당 급상승 위험이 있어요. 분량은 오십 그램 내외가 적당합니다. 대략 밥 반 공기 정도예요. 이 정도면 충분한 포만감과 함께 혈당 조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조리법은 물이나 무가당 우유, 두유로 이, 삼 분 정도 가열하면 됩니다.
아니면 전날 밤에 오버나이트 오트로 준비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차가운 우유나 요거트에 귀리를 넣고 하룻밤 냉장고에 두면 아침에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맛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블루베리나 견과류를 토핑으로 올리고 계피를 이 그램 이내로 뿌려주세요. 한식 버전으로는 채소와 참치, 달걀을 넣고 오트죽으로 만들어도 훌륭합니다. 중요한 것은 설탕이나 꿀 같은 감미료를 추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귀리의 좋은 효과를 상쇄시켜 버려요. 이제 세 가지 보물 음식을 활용한 황금 아침 식단 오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원칙들을 지키시면 혈당 조절이 훨씬 쉬워집니다. 첫 번째 원칙은 단백질을 충분히, 탄수화물은 약간 부족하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아침 식사에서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그램 정도가 적당해요. 칠십 킬로그램 성인이라면 삼십오에서 오십 그램 정도입니다. 달걀 두세 개, 닭가슴살 백 그램, 두부 한 모 정도의 분량이에요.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글루카곤 분비를 촉진해서 간에서 포도당 방출을 조절하는 역할도 해요. 탄수화물은 하루 필요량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아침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먹는 순서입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드시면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을 food sequencing이라고 하는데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방법이에요. 일본의 연구에 따르면 같은 메뉴라도 먹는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 식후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아졌다고 합니다. 채소를 먼저 먹으면 섬유소가 위장벽을 코팅해서 당 흡수를 늦춰주거든요. 세 번째 원칙은 전날 밥이나 감자, 고구마를 식혀두기입니다. 식히는 과정에서 저항성 전분이 증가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항성 전분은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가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밥을 식혔다가 다시 데워 먹으면 혈당 지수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아진다고 해요. 감자도 마찬가지로 삶아서 하룻밤 냉장고에 두었다가 먹으면 저항성 전분이 세 배 정도 증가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시간 규칙성입니다. 아침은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에 맞는 시간대거든요. 너무 이른 시간이나 늦은 시간에 먹으면 인슐린 분비 패턴이 불규칙해질 수 있어요. 또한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규칙한 식사 시간은 생체 시계를 교란시켜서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주말에도 가능한 한 평일과 비슷한 시간에 아침을 드시는 것이 좋아요. 다섯 번째 원칙은 산성 성분을 곁들이는 것입니다. 사과 식초나 레몬즙, 무가당 피클 등을 함께 드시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산성 성분은 위의 피에이치를 낮춰서 소화효소의 활성을 조절하고 위 배출 속도를 늦춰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줘요. 김치도 좋은 선택이지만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하루에 오십 그램 정도 작은 접시 한 개 분량이 적당합니다. 무피클이나 오이 피클을 직접 만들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제 실제로 따라할 수 있는 아침 식단 삼 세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레시피들은 모두 앞서 말씀드린 원칙들을 적용한 것들이에요. 첫 번째는 고단백 오트죽입니다. 먼저 재료를 준비하세요. 롤드 오트 오십 그램, 물이나 무가당 두유 이백오십 밀리리터, 양파 사분의 한 개, 버섯 세네 개, 당근 삼분의 한 개, 참치 통조림 반 캔, 달걀 한 개, 간장 반 큰술, 쪽파 적당량, 계피가루 한 꼬집입니다. 조리 순서는 이렇습니다. 양파, 버섯, 당근을 잘게 다져서 팬에 기름 없이 볶아주세요. 채소가 부드러워지면 물과 롤드 오트를 넣고 중불에서 삼, 사 분 끓입니다. 오트가 부드러워지면 참치와 간장을 넣고 일 분 더 끓여주세요. 마지막에 달걀을 풀어서 넣고 젓가락으로 저어가며 삼십 초 정도 익혀줍니다. 그릇에 담고 쪽파와 계피 가루를 뿌리면 완성입니다. 이 한 그릇에는 단백질 이십오 그램, 탄수화물 사십오 그램, 섬유소 팔 그램이 들어있어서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두 번째는 콩 샐러드 한 접시입니다. 재료는 삶은 콩 백 그램, 병아리콩이나 강낭콩, 서리태 중에서 선택하세요. 채소로는 오이 반 개, 브로콜리 백 그램, 방울토마토 열 개, 잎채소 두세 장이 필요합니다. 단백질로는 삶은 달걀 두 개나 닭가슴살 팔십에서 백 그램을 준비하세요. 드레싱은 올리브오일 일 큰술, 사과식초 일 큰술, 레몬즙 일 티스푼, 소금과 후추를 적당량 섞어 만듭니다.
통귀리 삶은 것 한 주먹을 곁들이면 탄수화물까지 해결됩니다. 이 샐러드는 섬유소가 풍부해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 상승이 매우 완만해요. 콩을 미리 삶아두기 어렵다면 통조림을 사용해도 됩니다. 단, 설탕이나 나트륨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고 사용 전에 물에 헹궈서 염분을 제거하세요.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서 사용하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세 번째는 한식 한상 혈당 안전 버전입니다. 잡곡밥 백 그램을 현미와 귀리를 칠 대 삼 비율로 전날 지어서 식혔다가 데워 드세요. 밥을 지을 때 물 비율을 평소보다 십 퍼센트 정도 늘리면 저항성 전분이 더 많이 생성됩니다. 단백질로는 고등어 구이, 두부조림, 계란찜 중에서 한 주먹 정도 선택합니다. 고등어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염증 감소에 도움이 되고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이에요. 계란찜을 만들 때는 설탕 대신 다진 양파나 당근을 넣어서 자연 단맛을 내세요. 나물 반찬은 두세 가지를 짜지 않게 준비합니다. 시금치나물, 콩나물, 무나물 등이 좋아요. 나물을 무칠 때는 소금보다는 식초나 레몬즙을 활용하면 나트륨 섭취를 줄이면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곁들임으로는 무나 오이 피클을 무가당으로 준비하세요. 김치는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하루 오십 그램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역국이나 콩나물국 같은 맑은 국물도 좋은 선택이에요. 이 세 가지 식단의 공통점은 모두 혈당 지수가 오십오 이하로 낮다는 것입니다. 또한 단백질과 섬유소가 풍부해서 네다섯 시간 동안 포만감이 지속되고 점심 전까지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실천을 위한 가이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을 바꿔도 혈당이 더디게 반응한다면 체중도 함께 조절해 주세요. 배고픔을 참는 방식이 아니라 mindful eating으로 자연스럽게 줄이는 것이 요요 없이 성공하는 비결입니다. Mindful eating 오 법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한 입을 십오에서 이십 회 꼭꼭 씹어서 드세요. 충분히 씹으면 포만감이 더 빨리 오고 소화도 잘 됩니다. 또한 침 분비가 늘어나서 탄수화물 소화를 돕는 아밀라아제 효소가 더 많이 나와요. 둘째, 팔십 퍼센트 포만감에서 멈추세요. 일본에서는 이를 하라치부라고 부르는데 장수의 비결 중 하나라고 합니다.
포만감은 식사 후 이십 분 정도 지나야 느껴지므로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 수저를 놓으세요. 셋째, 식사 중에는 티비나 폰을 끄세요. 다른 일에 집중하면 포만감을 제대로 느끼지 못해서 과식하기 쉽습니다. 음식의 맛과 향, 식감에 집중하면서 천천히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넷째, 작은 접시를 사용하세요. 같은 양의 음식이라도 큰 접시에 담으면 적어 보이고 작은 접시에 담으면 많아 보입니다. 이는 시각적 착각을 이용한 것으로 자연스럽게 식사량을 줄일 수 있어요. 다섯째, 식사 전에 물 한 컵을 마시세요. 물은 위장을 부분적으로 채워서 포만감을 높여주고 소화액 분비를 촉진해서 소화를 돕습니다. 단, 식사 중에 너무 많은 물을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개인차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 반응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나이, 성별, 체중, 근육량, 스트레스 수준, 수면의 질 등이 모두 혈당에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처음 이, 삼 주는 혈당 측정기를 사용해서 식후 일 시간, 이 시간 혈당을 체크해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어떤 음식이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지 파악할 수 있어요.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하면 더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식후 삼십 분 정도에 십 분에서 십오 분간 가벼운 산책을 하면 혈당을 이십에서 삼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정도 낮출 수 있어요. 격렬한 운동은 필요 없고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 분비되어 혈당이 올라갑니다. 명상, 요가, 깊은 호흡 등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하루 십 분만 투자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수면의 질도 혈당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어요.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잠자리에 들기 세 시간 전부터는 음식 섭취를 피하세요. 정리하자면 아침은 계피 이 그램, 사과 식초 일, 이 큰술 희석, 귀리 오십 그램을 축으로 해서 단백질을 충분히, 채소를 먼저, 탄수화물은 적게, 그리고 전날 식혀서 먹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 단 한 끼만 바꿔보세요. 삼 주면 몸으로 체감할 수 있고 십이 주면 수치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당뇨는 되돌릴 수 있는 상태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팔십 퍼센트만 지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가끔 실수해도 자책하지 마시고 다음 끼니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댓글에 오늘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저는 내일부터 아침 식단 전환을 시작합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한 줄이 누군가의 평생 혈당을 바꿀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고 여러분의 혈당 여행을 응원합니다.